소행성을 그 계속 감시하는 네트워크가 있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.
네, 네네, 네네, 네.
그래서 우리가 지금 미리 알잖아요. 얘처럼. 그런데 만약에 정말로 그 충돌하는 게 가시화됐다. 그거 정말 미사일을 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지구랑 충돌 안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과학기술적인 방법도 있지 않아요?
쫙 올라서 구십 퍼센트
그 기술은 이미 있어요.
네.
소행성하고 도킹한 미션 사례가 몇 가지가 있어요. 그게 대표적인 예가 하야부사라는 미션인데, 그 하야부사 미션이 뭐냐 하면 소행성에 직접 인공위성을 띄워가지고 도킹을 시키는 거예요.
우주선 쏴서 착륙을 시켜.
<laughs> 도킹을 시켜가지고 약간 순간적으로 이렇게 탁 충돌을 시키면서 충돌할 때 방출되는 파편들을 포획을 해가지고 다시 지구로 돌아오게 하는 미션이었어요. 그게 얼마나 대단한 정확도를 요구하는 거냐 하면 그 소행성의 움직임 속도가 일 초에 한 이십오 킬로미터, 총알의 속도가 일 초에 한 사백 미터 정도 나가요. 근데 인공위성도 그럼 비슷한 속도로 <laughs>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고, 그 얘기는 뭐냐면 총알을 쏴가지고 또 다른 총알을 맞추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정확도가 필요한 미션인데
총알을 만.
김예지 선수도 할 수 없다.
<laughs> 일본의, 예, 그렇죠.
궤도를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타겟을 딱 해야 된다는 얘기죠. 예, 예.
일본의 순수 기술로 그거를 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대단한 미션이었고, 그 파편들을 가져와 가지고 그 파편 조각들을 분석을 하니까 한 이십여 개의 아미노산이 발견이 되었고, <laughs> 한 이만여 개의 유기물, 유기분자들이 발견이 되었고, 그 소행성 자체가 태양계 초기 물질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과학적으로 중요한 미션이었어요. 그러니까 그게 이미 가능하다는 거죠. 그렇게 소행성에 도킹시키는 기술이. 그 하야부사라는 뜻이 매라는 뜻인데, 그렇게 매라는 이름을 지은 이유가 매가 먹이를 할 때 탁 이런 식으로 먹잖아요. 이게 하야부사 그 미션이 딱, 딱 그런 식이었어요. 소행성이 지나가는데 이게 탁 살짝만 부딪히고 지나갔기 때문에 이제 매처럼, 그래서 부딪히고 지나갈 때 그 부딪혔을 때 나오는 파편들을 이렇게 포집을 해가지고 돌아온 거죠. 그러니까 매가 이렇게 먹이를 물듯이.